Hello everyone. Welcome to English Bible Quiz. 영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5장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What was the name of the synagogue leader who Jesus healed his daughter? What was the name of the synagogue leader who Jesus healed his daughter? Answer number one, Caiaphas. Caiaphas. Number two, Jairus. Jairus. Number three, Joseph. Joseph. Number four, Nicodemus. Nicodemus. 자, 잠깐 멈추시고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정답을 써주세요. 지금 정답을 맞추시면 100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직 잘 모르시겠으면 한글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at was the name of the synagogue leader? 무엇이었나요? Was the name? 이름은 누구의 이름이죠? Of the synagogue leader. Synagogue 회당 leader, 지도자. 회당 지도자의 이름은 무엇이었나요? 그런데 그 회당 지도자는 Jesus healed his daughter. 예수님께서 그의 딸을 고치셨던 그런 회당의 지도자죠. Answer number one, Caiaphas. 성경에는 가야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Number two, Jairus. 성경에는 야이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Number three, Joseph. 성경에는 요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Number four, Nicodemus. 성경에는 니고데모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잠깐 멈추시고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정답을 써주세요. 정답을 맞추시는 분은 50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잘 모르시겠으면 영어 성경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마가복음 5장 22절에서 23절에서 출제를 했습니다. Then one of the synagogue leader. 바로 그때 one, 한 사람, 어떤 사람이죠? Of the synagogue leaders. One of 플러스 복수 명사가 나오죠. 회당 지도자들 가운데 한 사람. 근데 그게 누구냐면 named Jairus. 네, 여기 나와 있네요. Jairus, 야이로라고 이름 불리는 그런 회장 지도자들 중에 한 사람이 came, 왔어요. And A and B죠. When he saw Jesus, he, 그는 누구일까요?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확인해봐라. 앞에 나와 있는 남성 단수 명사, 네, 야이로죠. 야이로라고 이름 불리우는 회장 지도자들 가운데 한 사람인 야이로. 야이로가 예수님을 보았을 때 he, 여기 he도 야이로를 의미합니다. 야이로는 쓰러졌어요. 어디에? At his feet. 그의 다리 위에. 23절. He pleaded earnestly with him. 자, pleaded 하면 간청하다, 탄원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는 earnestly, 간절히 간청했어요. 누구에게? With him, 그분에게. 앞에 있는 he는 야이로를 의미하고요. 뒤에 있는 him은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자, 뭐라고 간청했죠? My little daughter is dying. 내 작은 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내 어린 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Please come. 제발 오세요. And put your hands. 당신의 손을 놓아주세요. 어디에? On her. 그래서 she will be healed. Heal이 뭐죠? 고치다. 근데 will be 동사 ed 이러면 동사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죠. 그러면 그래서 그녀가 고침을 받을 수 있도록, 고침을 받도록 and live, 살도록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장 지도자의 이름은 야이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바이바이.